서재방. 안녕하세요. 흑석박사입니다. 메이플자이 201동 135㎡ 2호 라인 세대입니다. 신발장 있고요. 오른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. 거실 방면으로 가봅니다. 앞에 신반포 21차 재건축하고 있고요. 거실 사이즈 아트월 주방입니다. 냉장고 2개 놓을 수 있고 아일랜드 있고 싱크대, 다목적실에 세탁기, 건조기 기본 제공합니다. 팬트리 공간이고요. 안방에는 서재방까지 방이 2개가 있습니다. 베란다 있고 빨래 건조대 놓을 수 있고요. 실외기실 앞쪽에 있고 화장대 있고 드레스룸입니다. 넓고요. 부부욕실, 서재방, 건너편 작은 방들 가봅니다. 붙박이 있는 작은 방입니다. 북향 쪽 작은 방, 마지막 현관 쪽 작은 방입니다. 공용 화장실, 메이플자이 201동 135㎡ 포베이 구조의 판상형 2호 라인 세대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